임신 기간 중 어, 유방에 만져지는 멍울이 있다고 해서 모두 유방암은 아닙니다. 실제로 임신 또는 수유 중 만져지는 혹의 대부분은 양성 질환입니다. 그렇지만 임신 중 유방 멍울이 만져질 때는 유방 전문의의 진찰과 영상 검사를 통해 정확하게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반적으로 유방 촬영술이 가장 기본적인 검사이지만 임신 기간 중에는 유선 조직이 발달해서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고 소량이지만 방사선 노출이 있기 때문에 유방 초음파 검사가 기본 검사가 됩니다. 유방 초음파 검사는 임신 중에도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만져지는 멍울이 실제 혹인지 또 유방암이 의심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유방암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임신 중이더라도 반드시 조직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. 조직검사를 미루었을 경우에 유방암 진단이 늦어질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유방암이 의심된다면 조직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